있습니다. 이 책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해서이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 이 책을 기록한 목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해서 이 책을 기록을 했대요. 그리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이 책을 기록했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은 우리 주님께서 간절히 간절히 원하시는 것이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 위함이고 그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기 위함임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 절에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 예수님께서 인정한 믿음 중에 하나입니다. 백부장의 행동과 말에 대해서 또한 백부장을 신뢰하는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을 그것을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여기에서 우리가 유심히 살펴보아야 할 것은 백부장의 이 믿음이 어디에서 나왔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예수님이라는 대상이 누구인지를 백부장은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백부장이 생각하기에는 예수님은 자신의 하인의 병을 반드시 고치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백부장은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백부장은 이 믿음으로 예수님께 인정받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믿는 대상인 우리가 믿는 대상이 누구인지를 잃어버리고 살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삶에 지치고 이리저리 휘둘려서 내 자신이 약해지고 무너지고 좌절하고 포기하는 그 가운데 내가 매일같이 기도하고 간구하는 그 대상도 나와 똑같이 나약한 하나님으로, 무능력한 하나님으로, 아무런 힘이 없는 하나님으로 전락시키면서 그분을 잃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이 예배를 통해 우리가 믿는 그 대상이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알기를 우리 주님 원하십니다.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내 믿음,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할렐루야. 이 예수님이 바로 백부장이 믿는 대상이며 우리가 신뢰하고 믿는 대상입니다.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라고 말한 백부장에게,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그 백부장에게 주님은 한치의 망설임 없이 고치시고 치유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그 대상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고 믿는다면 오늘도 한치의 망설임 없이 우리의 삶을 고치시고 치유해 주십니다. 아멘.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느니라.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을 때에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 일을 행하시는 분이 우리가 믿음으로 섬기는 우리의 대상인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을 때 우리가 섬기는 대상이 누구인지, 그분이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구세주이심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믿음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 말씀을 공동번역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을 보증해주고 볼 수 없는 것들을 확증해 줍니다. 성경에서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믿음은 어떤 하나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보이지 않는 미래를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라보게 하는 것들이 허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실상 그리고 실물이 되게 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는 모든 것들을 우리 주님께서는 보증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볼 수 없는 것들을 확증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바로 그분께서 보증해 주신다고 그리고 확증해 주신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믿음으로, 믿음으로 기도하는 모든 기도는 헛되이 될 수가 없습니다. 허상이 될 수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이, 그 모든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사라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기도를 보증해 주시고 그리고 확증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는 그 미래를 향해 모세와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나아갈 때에 메마르고 거친 광야의 길을 걷기도 하지만 그들의 계산으로는 질 수밖에 없는 싸움과 고난의 길을 걷기도 하지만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미래를 향해 나아갔던 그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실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자신의 나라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은 불타 없어지고 하나님의 이름은 땅에 짓밟힐 때에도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꿈을 보여주심으로 보이지 않는 미래, 바라볼 수 없는 모든 것들, 볼 수도 없는 모든 것들을 확증해 주시고 또 보증해 주셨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도 때로는 메마르고 거친 광야의 길을 걷기도 합니다. 이대로 쓰러질 것만 같고 인생이 무너질 것만 같기도 하지만 우리의 계산으로는 도저히 이 세상의 어려움을 감당하지 못할 것 같지만 사랑하는 강서 가족 여러분, 실망하거나 좌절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잠언 삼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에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예레미야 일 장 십칠 절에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신명기 삼십일 장 팔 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여호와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 하사 너를 떠나지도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두려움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사랑과 능력과 절제의 마음입니다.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으로 모든 두려움의 마음을 이기게 하십니다. 믿음과 두려움은 함께 공존할 수 없습니다. 믿음으로 살면 두려움으로 살 수 없고 두려움으로 살면 믿음으로 살 수 없습니다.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믿음은 우리에게 복입니다. 바라보는 모든 것들과 볼 수 없는 모든 것들을 보증해 주시고 확증해 주시면서 성취해 주시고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또한 믿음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바로 세워줍니다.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져야 하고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으로 만들어져야 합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는 살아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고민해야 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져야 하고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으로 만들어져야 합니다. 만약 저와 여러분들이 죽은 존재라면 이런 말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함께 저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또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죽을 그날까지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세워져야 하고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으로 끊임없이 만들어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살아있을 때 하나님을 잘 섬겨야 하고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후회 없는 신앙생활을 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이유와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주신 그 생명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리기 위해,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기 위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 생명은 하나님의 나라, 저 천국과 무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 생명으로 우리는 똑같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의 삶을 맛보며 누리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호흡은 이 땅에서 멈춰지지만 우리의 영의 생명은 그대로 하나님 나라에 가서 천국의 삶을 맛보며 누리게 될 것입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부모님을 섬기고 사랑하고 함께 해야 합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에 아무리 섬기고 사랑하고 함께 하려고 해도 되지 않습니다. 후회와 아픔밖에 남지 않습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해 섬겨야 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때 이 땅에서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내가 살아있을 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잘 섬겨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본분입니다. 믿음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은 마땅히 받으셔야 할 그 찬양과 영광을 그분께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 앞에 우리를 바로 세우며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믿음을 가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안에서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믿음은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